열심히 하면 되지.
백팔십팔 번.
안 좋대.
아, 그래서.
지금 여기 원 위에 점 피큐가 있는데 P를 Y는 X 대칭 이동한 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고 Q를 X축 방향으로 K만큼 이동한 걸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 있는 점 두 개를 각각 따로따로 이동을 시킨 거야. 그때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래. 우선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자주 나오거든요. 자, 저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얘가 엑스 원, 와이 원하고 엑스 투, 와이 투하고 이 두 점 사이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y는 x 대칭한 거, 이건 또 원이겠지. 원 위의 점이니까. 여기 원 위의 점이랑 이걸 x축 방향으로 k만큼 이동한 원 위의 점이랑 걔네들끼리 기울기 최대값 최소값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으로 나타내면 예를 들어서 어, 원이 하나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엑스 원, 와이 원 위에 있고 요 위에 점 엑스 투, 와이 투가 있어요. 그럼 얘네들끼리 지금 기울기 최대값 최소값 구할 때 어떻게 하냐면 접선일 때 찾는 거예요. 접선. 언제가 최대냐면 요렇게 접할 때, 요렇게 접할 때가 최대고요. 기울기. 그 다음에 요렇게 접할 때가 최소예요. 안쪽으로 접하는 거 찾는 거예요. 이것보다 바깥쪽 접해도 얘는 기울기 더 작잖아, 그치? 이게 최대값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애들보다 얘가 제일 작아요. 최소값. 이런 거 본 적 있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이 의미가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는 여기 원끼리 접선을 찾을 건데 공통 접선 중에서 공통 내접선을 찾으면 돼요. 안쪽으로 접하는 거, 바깥쪽 말고. 왜냐면 이게 기울기 구하는데 다른 거 이런 거 잡아봤자 다 얘 사이에 있지. 얘가 지금 얘랑 얘 사이에 있죠, 기울기가. 어딜 잡아도 다 이 사이에 들어와요, 이렇게. 다 얘랑 얘 사이에 있어요. 그래서 이게 최소값? 최대값이에요. 근데 최대값, 최소값이 얼마인지 알려줬어요, 지금. 최소값이 영이고 <clears throat> 최대값이 삼분의 사래. 대충 어? 최소값 영 이렇게 생겼을 거고 삼분의 사 이렇게 생겼겠죠. 그래서 지금 옮겨진 애들이 원이 이 모양이 되게 만들어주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좀 대충 그려보고 처음 원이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에 지금 엑스 투, 와이 투, 엑스 원 이런 식으로 생겨야 돼. 지금 여기 육, 영 여기에 피큐가 있고요. 이거를 <clears throat> y는 x 대칭 이동하면 육, 영이 영, 육으로 가니까 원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옮겨지겠죠, 이렇게? 아이고, 대충 그릴게요. 예쁘게 그려줄게. 여기 위에 엑스 원, 와이 원이 있는 거야. 영, 육으로 갔어요. 자, 이거를 x축 방향으로 k만큼 이동해요. 지금 내가 이런 모양을 만들려면 얘가 이쪽으로 가버리면 기울기 양수가 안 나오지. 그치? 그래서 일로 와야 돼, 원이. x축 방향으로 이쪽으로 가면 지금 공통접선이 여기 지금 삼분의 사가 안 생겨요. 양수가. 음수잖아, 음수. 그치? 그래서 이렇게 만들려면 얘를 일로 보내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내서 이게 양수, 아, 요게 영, 얘가 삼분의 사 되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그림 여러 개 그려보고서 위치 찾는 거예요. 위치 찾아가지고 좀 예쁘게 그려볼게요. 자, 얘가 지금 공통 접선의 기울기 영이야. 영이 되게 반지름 똑같은 원이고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영, 육. 자, 그러면 y는 x 대칭 이동한 거는 <clears throat> 영, 영이, 영, 육이 중심이고 반지름 똑같이 r고요. 여기 y축이고. 그 다음 이거는 육, 영을 x축 방향으로 k만큼 옮겼으니까 중심의 좌표가 육 플러스 k, 영이겠지. 육, 영을 x축 방향으로 k만큼 옮긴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쪽에 있어요. k가 음수인 거야. 이렇게. 자, 그럼 반지름 나오네요. 여기가 원점이니까 여기 길이가 반지름. 여기. 여기 반지름이지. 그럼 반지름 얼마가 돼야 돼?
육, 삼.
삼. <laughs> 여기 영이고 여기 x축 평행하고요.
음.
R 더하기 R이 육이니까 R이 삼이죠. R이 삼이에요. 여기가 삼, 여기가 삼.
<clears throat> 그럼 요거 접선만 구하면 돼, 이제. 자, 얘는 기울기가 삼분의 사예요. 그래서 얘를 y는 삼분의 사엑스 플러스 a라고 놓고 얘부터 여기 중심까지, 얘는 모르니까 지금 여기까지 거리가 삼 되게 만들면 돼. <clears throat> 아, 그럼 직선 y는 삼분의 사엑스 플러스 a하고 영 콤마 육하고 거리가 삼이에요. 그럼 여기 삼 곱하면 곱해서 넘길게요. 그럼 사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삼에이는 영하고 얘네 거리니까 <clears throat> 삼은 사의 제곱 삼의 제곱 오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삼에이치. <clears throat> 그럼 십오는 절대값 삼에이 마이너스 십팔, a가 y 절편이에요. 저 위에 있어요. 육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그거 플러스로 나올 때가 답이야. 이게 삼에이 마이너스 십팔이면 넘어가면 삼십삼이 삼에이니까 a가 십일 나오죠. <clears throat> 음수인 경우는 요 육보다 크게 안 나와서 안 됩니다. a가 십일 나왔어요. 그럼 여기가 십일. <clears throat> R 플러스 K 값을 구하세요. 자, 그럼 얘는 이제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이 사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삼십삼은 영이죠. 이 직선하고 여기 원의 중심하고 이 거리가 삼이다 하면 나오겠지, K가. 그래서 이거하고 점 육 플러스 K, 영하고 거리가 삼이에요. 똑같이. 그래서 삼은 오분의 절대값 이거 대입하면 이십사 플러스 사케이 플러스 삼십삼, 그럼 십오는 사케이 플러스 오십칠. 이 계산이 많진 않은데 K가 나중에 두 개 나오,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 이게 두 가지 나와요. 십오는 사케이 플러스 오십칠하고 이게 마이너스 십오일 수도 있죠.
자, 그럼 여기서는 사 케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십이, 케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이지. 자, 그 다음 여기서는 사 케이가 마이너스 칠십이라서 케이가 마이너스 십팔이에요. 둘 중에 뭐가 답인지 찾아야 돼요. 이걸 어떻게 찾냐면 여기가 반지름이 삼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죠. 그치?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 이거부터 보면 되겠다. 여기서 지금 얘 x절편을 보면은 x절편이 삼분의 사엑스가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x가 마이너스 십일 곱하기 사분의 삼이야. 여기까지 나오죠. 얘가 마이, 얘가 벌써 마이너스 사분의 삼십삼이에요. 육 플러스 k가 이것보다 더 작아야 돼. 육 플러스 k 해주면 여기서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이죠? 쟤보다, 쟤보다 지금 더 오른쪽에 있죠? 얘는 마이너스 팔 점 얼마인데 얘는 마이너스 육 점 얼마니까 육 플러스 k가 이것보다 작아야 되는데 더 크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이 경우는 괜찮죠. 육 플러스 k 해주면 마이너스 십이니까 쟤보다 더 왼쪽에 있을 수 있어요. 요게 답이야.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십팔이고 r은 삼.